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재대학교 식품영양학과 교수 김정현입니다. 콧노래가 절로 나오는 신선한 봄날인데요. 봄이 되면 산과 들만 옷을 갈아입는 게 아니에요. 바다는 어떨까요? 우리의 바다도 우리를 위한 봄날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바다가 우리에게 주는 봄의 선물, 바다의 봄나물에 대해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봄철에 수확하는 해조류는 가장 맛과 식감이 좋습니다. 향과 식감이 좋고 여러분 잘 아시는 끈적끈적한 성분, 알긴산의 성분이 우리 체내의 노폐물을 없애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노화 예방에도 도움을 주고요. 봄에 많은 미세먼지, 노폐물을 배출하는 기능에 아주 훌륭합니다. 어촌 지역의 봄나물은 바로 이 바다에서 채취하는 해조류입니다. 서양에서는 바다 잡초라고 여겨서 식재료로 발달하지 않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오래전부터 그 효능을 알고 섭취해왔습니다. 한 한식 전문가는 해조류도 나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해조류는 칼슘, 요오드 등의 무기질도 듬뿍 함유한 데다가 비타민이 풍부해서 우리 체온 조절 등의 신진대사를 증진시키는 티록신 호르몬 형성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먼저 왜 봄철 해조류라고 할까요? 겨울에 먹는 해조류와 봄에 먹는 해조류는 그 맛이 다릅니다. 영양소 성분도 차이가 있어요. 겨울 해조류는 아직 여물지가 못해서 영양소가 조금 부족한 듯 합니다. 봄이 지나야 영양소도 꽉 차고 식감과 맛도 좋아집니다. 그래서 우리 건강에 더 도움이 주지요. 삼월부터 오월까지 제철입니다. 봄에 먹는 해조류는 말린 것도 훨씬 더 맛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봄철의 해조류가 제철, 봄철 식품이라는 것을 꼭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봄에 생해조류를 먹을 수 있는 유일한 시기예요. 우리 봄철에 입맛도 돋구고 기력 회복에도 안성맞춤인 봄나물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미역입니다. 미역하면 우리 산모들이 생각이 나지요? 기록에 따르면 새끼를 낳은 고래가 미역을 먹으며 회복한 것을 본 고려시대의 한 어부가 산모들에게 미역을 먹이기 시작하면서 지금의 산모들에게 도움을 주는 영양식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역에는 요오드, 인, 칼륨 등이 들어있어서 자궁 수축을 좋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주고요. 또 두부와 같이 먹으면 건강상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미역국 끓일 때 파를 넣지 않지요. 파에 있는 성분들이 미역의 칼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아요.
두 번째는 다시마입니다. 요오드가 해조류 중에 가장 많아요. 감칠맛을 내는 글루탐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천연 조미료로 세계인의 사랑을 받지요. 다시마 역시 봄철에 더 맛있습니다. 식감 자체도 훨씬 좋고요. 대량 생산은 안 되지만 봄철에 생 다시마를 먹을 수 있는 유일한 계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꼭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국물용으로도 좋고 찬으로 즐기시는 것을 권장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바다의 불로초, 톳입니다. 봄철이 제철이에요. 피를 맑게 해주는 톳, 영양소도 풍부하지요. 봄철의 톳에는 비타민, 무기질뿐만이 아니라 식이섬유소 풍부하고요. 알긴산, 푸코이단이 들어있어서 면역 증강 효과, 혈중 내 콜레스테롤을 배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류 속도를 원활하게 해줘서 우리 혈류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인슐린 구성 성분인 크롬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당뇨병 예방에도 좋습니다. 톳에 들어있는 알긴산 역시 과도한 지방 흡수를 억제해서 비만을 예방하고 장 운동과 장 기능을 원활히 해줘서 우리 변비 예방, 숙변 제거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봄철에 톳을 맛있게 먹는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톳 두부 무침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톳과 두부가 어울리면 식감도 좋아지고 영양소도 두 배 이상 증가하는 것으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사랑스러운 계절을 바다의 봄나물, 해조류와 함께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